네, 지금부터 이천이십이 년 원주시 문학의 달 개막식 및 국제포럼을 시작하겠습니다.
어, 원주에서 어, 이렇게 멋진 행사가 또 정말로 멋진 장소에서 문학을 사랑하는 멋진 분들과 함께 이렇게 할 수 있다는 게 더없이 기쁘고 또 영광스럽게 생각합니다. 특히 이제 유네스코 한국위원회 사무총장을 맡고 계시는 우리 한경구 총장님도 뵙고, 제가 이제 시장이 되다 보니까 칠월 일일부터 임기가 시작이 됐습니다. 그 시장으로서 여러 이렇게 각계에 계신 인사님들도 뵐 기회가 많이 생겼는데, 제가 한경구 사무총장님 이렇게 뵙고 정말로 영광스럽게 생각하는 것이, 제가 난생 처음으로 유엔 관계자를 제가 이렇게 만날 수 있게 됐습니다. 제가 이제 부끄러운 얘기지만 사실은 저는 문학하고는 담을 쌓고 살았습니다. 학교 다닐 때도 뭐 그저 국어 과목이 그렇게 막 싫었고, 또 철들고 어른이 돼서 책도 그렇게 많이 본 것 같지 않고, 그러다가 이제 정치판에 들어와서 책을 쓸 기회가 이제 있었습니다. 부끄러운 얘기지만. 근데 결국 제가 그걸 또 피해갔어요. 그게 뭐냐면 후보들이 다 쓰는 거 있지 않습니까? 그 책이라고 할 것도 없는데 그 출판 기념회. 주변에서 많이 이제 저한테 뭐 이렇게 그걸 꼭 해야 된다고 그랬는데 제가 도저히 자신이 없어가지고, 그건 뭐 제가 출판 기념회는 정치하는 사람들이 그걸 열 번을 하건 백 권을 하건 그건 작가로 등단을 못합니다. 백 권을 써도 <laughs> 그냥 그 자리에서 팔기에 급급하지 않습니까? 오만 원 받고 십만 원 받고. 그래서 제가 우리 문학인 여러분에게 그게 위로가 될 말씀인지 모르겠지만, 제가 감히 그런 책을 낸다는 거를 출판 기념회라는 그런 기회를 통해서 이렇게 한다는 건 진짜 문학을 저는 모독하는 행위라고 생각해서 끝까지 출판 기념회 한 번 안 하고 선거에 임했습니다. 그랬더니 그 문학을 그렇게 존중하고 사랑하니까 제가 이렇게 당선이 됐는지는 모르, 모르겠는데, 음, 어, 저는 그렇지만은 분명한 걸 알고 있습니다. 그러니까 제가 문학을 모르고 어, 문학과 담을 싼 정말로 척박한 그 척박한 그런 정치인이고 문화적 수양도 안 돼 있는 사람이지만, 어, 오늘 이런 행사가 얼마나 이 원주를 문화도시로 만드는 그런 토양이 되고, 또 원주 시민들에게 문화 시민으로 가는 그런 그 궁극적인 그 방향이라고 하는데 제가 그걸 잘 알고 있습니다. 그래서 제가 오늘 그 초청장을 받고 오늘 행사에 아주 기쁜 마음으로 왔고, 또 원주가 아닌 경향 각지에서 정말로 우리 대한민국 문학계에 큰 획을 그으시면서 활동하시는 그런 명사들을 이 자리에서 뵌 것 자체가 또 영광이고, 거기에 덧붙여서 우리 홍연희 한국 문, 원주 문인협회장님을 비롯한 원주의 문학을 사랑하는 분들하고 이렇게 얼굴을 맞대는 이 시간이 너무나 소중하게 생각이 됩니다. 앞으로 제가 원주시장으로서 이런 문학 발전, 또 유네스코 문학 창의 도시의 발전과 완성을 위해서 앞으로 관심과 지원을 아끼지 않겠다는 말씀 이 자리에서 제가 자신 있게 올리겠습니다. 오늘 준비된 많은 행사가 있는데 그 행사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아주 뜻깊은 시간, 소중한 경험을 하시길 기원드리겠습니다. 늘 행복하십시오. 원주 문학 응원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